끔찍한 망상이겠지만 뭔가가 기어올라와 헛것을 보고 있는 거야. 하지만 헛것이 아닌 듯해.
웬일이라니?
심장은 두근 너무 불안해. 영혼은 산산조각. 한 모금 마실 때마다 보이는 건
와, 컵 안에 거미가 있어!
뭐라고 했어?
대리, 안녕. 거기 있는 줄은 몰랐네. 내가 뭐라고 했냐면 콤 안에 껌이 있어. 그게 내가 힙합 가사를 쓰거든. 껌에 대한 거야. 아무튼 별거 아니야. 가봐야겠어. 나중에 봐. 안녕.
거미가 보여 보여. 거미가 보여 보여. 큰일 났어. 바싹 소리 들으면 입맛도 떨어져. 보여 보여.
이 정도는 무너지지 않아.
거미가 보여 보여.
안 돼, 안 돼, 안 돼!
떠나질 않아. 눈에서 맴돌아.
잠깐, 그럼 저건
거미 유령이다.
거미가 보여.